손전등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벤딕트 후레쉬 손전등 라이트는 강력한 1005루멘의 밝기와 3단계 조절 기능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조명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충전식 배터리 내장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며 최대 22시간 사용이 가능해 야외 캠핑이나 비상시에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와 충격 방지 설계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포커스 조절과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춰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성능과 휴대성, 빠른 충전 속도에 대해 극찬하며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지금 바로 이 뛰어난 손전등으로 안전하고 밝은 생활을 시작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